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쩐대리TV의 쩐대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오늘 시장도 상당히 좀 많이 밀렸습니다. 시장에 대한 생각, 그리고 혹시 나온 특별한 이슈가 없는지 전체적인 대응 방안에 대해서 한번 같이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네, 우선은 현재 시각 8시 48분입니다. 다행히도 현재 진행되고 있는 유럽 시장은 보시는 바와 같이 빨갛게 좀 물들어 있습니다. 상승으로 좀 진행이 좀 되고 있고요. 오늘 뭐 우리 시장은 상당히 좀 뭐 폭락 아닌 폭락을 했습니다. 코스피가 1.89, 코스닥이 2.83이니까 뭐 수치로만 봐도 상당히 많이 밀렸고요. 다우존스와 나스닥, S&P 500이 많게는 2.14%, 적게는 0.94%까지 밀려버리면서 시장 자체를 전체적으로 눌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어느 정도 자리에서 과연 반등이 나올까에 대해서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그것도 좀 이따가 차트상으로 좀 보고자 합니다. 우선은요, 유가 WTI 그 고공행진으로 인해서 상당히 좀 인플레이션이 좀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사실은 인플레이션이라고 보기보단 스태그플레이션이겠죠. 물가는 상승하는데 경제는 침체된 그런 상황들이 좀 우려스러움이 좀 부각되는 것 같고요. 중국 부동산 그 헝다 업체 이자 지급 실패에 대한 부분들이 좀 보도가 계속 나오고 있고, 뭐 18일까지도 부채 한도에 대한 협상이 좀 불투명해진다라는 좀 우려스러움이 역시 마찬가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홍콩과 대만 증시도 빠졌고 일본 증시도 좀 빠지고 있고, 계속적으로 아시아 증시와 우리 시장과 연일 좀 밀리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국 부채에 대한 한도와 헝다 이슈, 그리고 인플레이션 뭐 이런 부분들이 뭐 하나다 두 개다 할 것 없이 전체적으로 다 복합적으로 겹쳐지면서 시장이 상당히 밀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런 상황이고요. 우선은 뭐 유럽 시장이 좀 잘 출발을 하더라도 미국 시장이 열리고 나서의 흐름을 지켜봐야 되고, 그리고 나서야 비로소 어느 정도 이 흐름에 대한 부분들이라든지 주가를 좀 가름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좀 됩니다. 우선 좀 그런 상황인데 지수를 한번 보는 김에 한번 볼게요. 다우 산업지수입니다. 다우 산업지수가 지금 보면 이제 곧 200일 선이에요. 202평선을 이때 이제 엄청나게 빠졌었던 코로나 이슈가 있었을 때죠. 이때 빠지고 나서는 급격하게 반등하면서 지금 완전 고공행진을 했는데 꽤 오랜만에 22평선을 터치하기 직전입니다.
이렇게 지금 202평선을 터치하는 정도 수준까지 상승의 어떤 그 추세 전환이, 하락으로의 추세 전환이 좀 이루어진 상태고, 제가 생각할 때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33,000포인트 요 정도 수준에서 한 202평선 정도 수준에서는 그동안에도 반등이 나왔었기 때문에요. 저는 반등의 흐름을 좀 이어가지 않을까라고 좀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거의 다 왔어요. 조금만 더 밀리면, 한 하루 이틀 정도만 밀리면 202평선 터치에 되는 그런 좀 일봉상의 흐름이 나오기 때문에 저는 오늘과 내일 정도가 고비지 않을까. 그러고 나서는 좀 반등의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정말 최악의 상황을 가정한다면 이런 거겠죠. 정말 이 다우 산업지수가 이렇게 밀려버리는 겁니다. 아예 그냥 뭐 한 33,000포인트 언더로 떨어지는 장대 음봉이 나왔을 경우에는 급격한 그 뭐랄까요, 그 패닉 셀이 좀 나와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흐름이 나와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좀 부담감은 있다. 다만 아직은 제 생각에는 이제 반등의 시점이 좀 다가오지 않았는가. 일시적인 기술적 반등이라도 33,000포인트 언저리에선 나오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요, 나스닥을 보면 나스닥도 역시 지금 기존에 이 코로나 엄청난 3월에 코로나로 인한 하락 이후에 엄청나게 정말 급격하게 상승을 했습니다. 이렇게까지 상승을 했던 이 나스닥이 며칠 주춤을 좀 하고 있죠. 우선 이 주춤하는 과정에서 현재 120평선 뚫렸어요. 그런데 그동안 이 코로나 그 시황 이후에 보시는 것처럼 항상 이 122평선에서는 반등이 나왔다. 이번에도 원래대로라면 오늘 저녁쯤 혹은 아주 보수적으로 잡아도 내일 저녁에는 반등이 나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만에 하나라도 복구를 못 해버린다라고 하면 저는 역시 마찬가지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202평선 정도, 한 14,000포인트 정도에서는 반등의 흐름을 만들어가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이 정도 라인에서는. 여기를 그냥 깨버리기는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여기를 그냥 깨서 밀어버리기에는 저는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보수적으로 잡으면 한 13,500포인트 정도까지 밀리면 여기를 정말 깨고 내려가기는 굉장히 어렵다. 다만 기술적 반등이 나와야 될 시점은 요 정도, 얘는 분명 한 번 정도는 나와줄 자리가 이제 거의 다 왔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여기서 한 번쯤 반등이 나와주지 않을까. 오늘 만약에 음봉으로 나스닥이 시작을 하더라도 아래꼬리 달면서 반등의 좀 흐름이 나와주는 그림이 좀 이렇게 보여준다면 그래도 이 3000포인트와 1000포인트 다시 한 번쯤 도전할 수 있는 우리 시장도 그런 어떤 좀 가능성은 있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해봅니다. 조심스럽게 좀 말씀을 드려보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그렇다면 우리 시장은 어떨까에 대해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차트상으로 지수를 살펴볼 시점인 것 같아요. 이제는 자, 보시면 그동안에 이게 코스피입니다. 코스피가 아무리 많이 빠져도 2021년에는 거의 한 2900포인트, 뭐 3000포인트 언더로 깨진 적이 거의 없어요. 이때 한번 딱 깨졌습니다. 근데 지금 거기까지 왔죠. 자, 보시면 <clears throat> 저는 2021년에서 그동안 빠졌을 때가 이제 여기서 한번 지지가 나오다가 밀렸다가 다시 반등이 나오고 쭉 지금 이렇게 좀 밀려버린 상황인데요. 모르겠습니다. 우선은요, 개인적으로는 지금 이때 코로나 이슈가 터진 이후에 쭉 지금 올라왔잖아요. 거의 지금 이제 그 소위 말하는 200이평선 계속 지금 다 다른 그 지수들도 이 200이평선의 라인에서 버텨주느냐 아니느냐 이렇게 지금 옥신각신 하고 있는 상황인데, 보시면 여기서도 보면 200이평선을 지금 딱 지켜주는 흐름이 나왔다는 거죠. 여기서 지켜줘야 된다. 만약에 오늘 나스닥이라든지 다우산업지수가 빠지면서 내일 다시 한 번 더 이 코스피가 밀려버린다면, 그러면 이제는 정말 일봉상으로, 아, 죄송합니다. 지금 제가 이걸 다 땡겨서 보느라고 잘못 봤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여기서 이제 200이평선을 지켜줬던 두 번, 세 번 가까이의 이 지지가 완전히 밀려버리면서 갭으로 그냥 밀려버리면서 쭉쭉쭉 빠지지 않았습니까? 2962포인트로 마감을 했는데요. 여기서 이제는 지지가 돼야 될 라인까지 분명히 왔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해외 지수도 보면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해외 지수도 거의 그 차트가 거진 지지 라인에 다 닿아 있는 상황이라고 보셔도 되는 상황이에요. 조금 더 밀리면 여기서 워낙에 강하게 그 저항이었던 구간이기 때문에 세게 돌파를 좀 해주면서 여기서는 지지가 돼야 되는 상황이고, 밀려야 하루 정도 더 밀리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들고, 지수상으로 그렇게 된다면 우리 시장도 지금 하루 정도 더 밀려서 이렇게 쭉 빠질 수는 있지만, 그리고 나서는 미국 시장의 좀 반등과 함께 다시 한번 바닥 하방을 좀 잡고 하방 경직성이 좀 나와주면서 반등할 가능성이 좀 높다. 지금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우선은 워낙에 뭐 이슈가 이렇게 반등을 하더라도 예전처럼 그런 반등에 대한 흐름을 역으로 다시 세게 이렇게 강하게 올라가는 흐름이 지속될 것이냐에 대해서는 좀 회의적입니다. 그렇지만 지금 워낙에 급격하게 빠졌기 때문에 이런 급격한 빠짐 뒤에 이 지지라인에서 한 번쯤 다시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목들이 굉장히 좀 많이 빠진 상태일 것이고요. 그래서 아마 주식 투자하시면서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으실 텐데, 오늘 정도 하루만, 내일 정도 하루만 딱 좀 지켜보면 아랫꼬리를 좀 달면서 수급이 좀 들어와주는 그런 반등이 좀 나와주지 않을까라고 좀 조심스럽게 한번 예측을 해보겠습니다. 코스피는요. 코스닥은 보시면 이런 흐름이에요. 오늘 코스닥은 뭐 그야말로 바닥이 없는 하락을 보여줬고요. 지금 보란듯이 200이평선을 다 깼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 코스닥이 지지 라인이다라고 해서 잡았던 걸 싹 다 지워버리면 이 구간에서 지지를 좀 잡을 수 있는 구간은 요 정도 선은 될 것 같아요. 한 요 정도. 그죠? 요 정도 언저리에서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지금 저는 그렇게 보여요. 그래서 하루 정도 더 밀릴 수 있죠. 그렇지만 지금 유럽 시장의 흐름을 흘러가는 걸 좀 봤을 때는 어쨌든 뭐 아주 완전히 미국 시장이 밀려버리진 않을 거는 같거든요. 지금 생각에는요. 그래서 너무 뚜껑 열어봐야 되겠습니다만은 물론 아직까지는 조금은 요 유럽 시장 돌아가는 걸 보니 반등이 좀 나와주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좀 있을 것 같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밀리면 내일 한번 세게 정말 패닉 셀 나오면서 더 밀릴 수 있겠습니다만은 그래도 어느 정도 내일 정도에서는 반등이 나와줄 자리가 맞다라고 좀 저는 보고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빠져도 정말 이 정도는 깨지 않을 것이다. 900포인트 정도 되는 라인은 아무리 밀려도 깨지 않을 만한 자리고, 그러려면 하루 이틀 정도 완전히 그냥 쭉쭉 밀려면 하루 이틀 정도면 반대매매 나올 거 나오고 매도 물량들 다 쏟아지고 하면서 바닥 잡으면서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좀 됩니다. 그래서 아마 이번 주는 목요일, 수요일, 그러니까 내일하고 모레가 고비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그것만 잘 자금 관리 잘 하시면서 버티신다면 반등이 좀 나와주면서 그래도 숨통이 좀 트이는 그런 흐름이 될 것이다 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하루 이틀만 좀 잘 견뎌보시는 쪽으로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오늘 뭐 특별한 이슈가 있었냐라고 좀 찾아보니 요즘에 스푸트니크 V에서 올리고 있는 트윗들을 제가 꾸준히 보고 있습니다. 이건 뭐 고정 트윗이기 때문에 이슈가 없었고요. 오늘 뭐 이런 내용들 올라왔어요. 스푸트니크 V로 헐리우드를 제치고 궤도에 진입한다. 스푸트니크 5호 예방접종 증명서를 소지한 러시아 영화배우 율리아 페레실드가 여배우 최초로 우주여행을 떠났다. 그죠? 이런 내용이 있었고, 이게 그 그림인 것 같습니다. 그죠? 맞죠? 맞을 거라고 좀 보여집니다. 네. 자, 그리고 로이터에서 이런 내용이 나왔습니다. 화이자 백신의 코로나19 예방 효과는 2차 접종 후 6개월 만에 47%로 떨어졌다. 새로운 연구 결과가 더 란셋에 게재되었습니다. 란셋 옛날에 코로나19 관련해서 스푸트니크 뜬 거로 굉장히 좀 강하게 핫하게 좀 갔었던 기억 나실 겁니다. 자, 원샷 스푸트니크 라이트의 보호 기능은 예방 접종 후 6개월 후에도 강화되어 화이자와의 이상적인 부스터다. 부스터샷, 부스터샷 얘기하잖아요. 그 내용 같습니다. 그죠? 예, 로이터 통신이고요. 로이터 통신에서 내용을 좀 들어간 것을 번역을 해서 한번 볼게요. 자, 10월 4일 월요일 미군 보건부가 발표한 데이터에 따르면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을 예방하는 화이자 바이온테크 SE 백신의 효과가 두 번째 접종 후 6개월 만에 88%에서 47%로 떨어졌다. 부스터샷의 필요성을 결정할 때 고려되는 어떤 그런 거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데이터는 감소가 더 전염성 있는 변종보다 오히려 약화되는 효능 때문이라고 연구원들은 말했다. 조금 번역이 좀 애매하네요. 그죠? 조금 잘못된 내용이긴 한 것 같은데, 어찌됐건 간에 변이든 뭐 변종이든 간에 화이자 맞고 나서 시간이 지나면 예방률이 떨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부스터샷이 필요한데, 그런 부스터샷에서 스푸트니크 V 라이트가 하나의 대안일 수 있다는 내용 같습니다. 그죠? 지금 그런 내용을 가지고 이 언급을 한 것 같아요. 지금 그 내용을 가지고 이제 이렇게 스푸트니크 V에 대한 내용이 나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스푸트니크 V가 화이자와 부스터샷으로 뭐 콜라보가 됐을 때 그때 예방 효과가 우수하게 유지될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은 뭐 아시겠지만요, 주식 특히 이아이디나 이트론 뭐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기다리고 있는 이슈가 뻔하지 않습니까? 그런 이슈들이 나와야지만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고요. 오늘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종목들이 빠질 수밖에 없었어요. 오늘 역시 마찬가지로요. 한 930종목 되는 코스피 종목들 중에서 200종목만 상승했습니다. 코스닥은요 1500종목 정도 되는데 그 중에서 192종목이 상승했을 정도로 전 종목이 다 하락한 하루입니다. 거의. 그만큼 오늘 힘들었고요. 그런 와중에도 오늘 코스닥을 외인과 기관이 담았습니다. 하방에서 보시는 것처럼 외국인과 기관이 합의 한 2,400억 정도를 담았어요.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내일이나 늦어도 모레까지는 하방을 잡을 것이다. 잡으면 그때 다시 반등이 나와주면서 일시적인 기술적 반등으로 인해서 한번 반짝 그 시세를 줄 거고요. 시세라는 게 뭐 강한 시세는 아니죠. 그렇게 줄 것이고 그 이후에는 이제 뚜껑을 좀 열어봐야 되지 않을까. 계속적으로 이 중국에 대한 이슈, 헝다 이슈, 그리고 여러 가지 이 유가에 대한 상승, 채권 금리에 대한 부담감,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감, 뭐 이런 겹겹이 쌓여져 있는 이런 그 소위 말하는 악재들을 얼마나 시장이 잘 견뎌줄 수 있느냐의 문제인 것 같고요. 그런 기다림과 어떤 이겨냄 속에서 개별 종목에 대한 여러 가지 이슈들도 반영이 되면서 시장에서 들어 올릴지 안 올릴지를 소위 말하는 세력과 부티크들이 결정하지 않을까. 오늘 뭐 셀트리온 같은 종목도 오늘 완전히 살벌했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이제 그런 여러 가지의 조정이 좀 일어나는 그런 좀 구간이 되지 않을까. 보통 이제 연말이 되면 또 포트폴리오 조정 때문에 기관 투자자들도 매도를 많이 하는데, 그 전에 사실은 시세 낼 건 좀 내주고 이렇게 개별 종목별로 가져야 되는데 지금 그런 흐름이 언제쯤 나올지.
개인적인 바람은 이 10월 달에 이번에 한번 딱 내일 정도까지 한번 밀어버리고 바닥 잡고 좀 반등을 세게 나와줬으면 좋겠는데요. 그렇게 나올 수 있을지 좀 우려스럽지만 차트상으로 보거나 상황상으로 봤을 땐 하루 이틀 정도 상간으로는 저는 반등이 좀 나와줄 거라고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역시 코스피는 그렇고 코스닥도 오늘 뭐 살벌했는데 아주 급격하게 정말 강하게 떨어졌습니다. 완전히 그냥 칼날 떨어지시 떨어졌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인적인 소견으로는 기관과 외인이 들어왔기 때문에 하루 이틀 정도 상간으로 분명히 반등 나올 것이다. 그러면 가지고 있는 종목들도 슈팅 나오거나 양봉 만들거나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그때부터 어떤 이슈가 붙어줘가지고 이아이디가 10월 18일, 19일 전에 어떤 흐름을 좀 만들어내는지가 관전 포인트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아이디 한번 가볼게요. 오늘 이아이디가 <clears throat> 지수가 그렇게 많이 빠지고 밀렸음에도 불구하고 거래량이 거의 없는, 나간 이탈 수급이 없는 겁니다. 거래량 거의 없는 음봉이 나왔습니다. 2.62%. 아쉽습니다만 그래도 이 언저리 잘 버텨주고 있어요. 이 언저리라고 하는 것은 앞서서 이 저항 라인이 됐었던, 그리고 이후에는 지지가 됐었던 이 라인입니다. 410포인트 정도, 그죠? 410원 정도, 뭐 400원 정도 이 라인에서 때를 좀 기다리는 것이다. 뭐든지 이 무르익어야, 뭐든지 무르익어야 주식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성공에 대한 부분들도 그렇고 원하는 방향대로 갈 수가 있죠. 지금 흐름 자체는 좋다고 보여져요. 흐름 자체는 좋다고 보여지는데요. 그럼에도 이렇게 안 주는 이유는, 시세를 안 주는 이유는 아마도 누군가 이 이아이디라는 종목의 시세를 관장하고 흐름을 좀 지켜보는 아주 세력이라고 봤을 때 이유가 있어야지 주가도 올릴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명확한 어떤 가능성이 보여야 이 세력들도 혹은 뭐 부티크들도 혹은 개인 투자자들 중에서 금액을 크게 운용하시는 분도 강하게 들어올렸을 때 아무런 명분이 없다면 위에서 다 털어버리거든요. 개인의 물량들이던 어떤 물량들이건. 그래서 주가를 하방으로 계속 밀어버리고 물량들이 나오는지, 그리고 나올 만한 물량들은 다 털고 반등 나올 때의 윗구간에서 그래도 그 매도 없이 잡고 갈 만한 그런 물량들을, 소위 말하는 홀딩할 수 있는 물량들을 체크를 좀 하는 게 일반적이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봤을 때는 많이 밀렸고 이슈는 분명히 살아있고, 그리고 버틸 사람들은 지금 벌써 3개월을 버티고 있는 거고요. 엄청난 하락에서. 그렇다면 이제는 반등이 나올 때 애지간한 금액까지는 매도세가 아마 나오지 않을 거다. 그러면 이슈가 나오고 투자자들의 이목이 집중될 만한 이슈가 나오면서 생각보다 강한 상승이 나온다면 고점에서 물량을 좀 이렇게 소화하면서 던질 수도 있고 차익 실현하는데 문제가 없겠죠. 이제 그런 부분들을 여러 가지 감안하면 시장이 어쨌든 지금 눌림에서 돌아설 때, 그러면서 이슈가 있는 것들이 실제로 정말 발표가 될 때, GMP 승인이라든지 아니면 WHO의 긴급 승인이라든지 요런 정말 기다렸던 이슈들이 발표가 빵빵빵 되면 그때는 이제 정말 올라야만 되는 자리가 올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때 그렇게 터졌는데도 반짝 반등해버리고 윗꼬리 달고 그냥 밀린다? 그럼 그때는 손절하시거나 차익 실현하셔야죠. 하지만 지금은 잠잠히 아직 이탈 수급 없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보는 게 맞다라고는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좀 생각이 되고요. 오늘 뭐 특별한 차트상의 움직임이라든지 이슈는 없었기 때문에 더 이상 말씀드릴 부분은 없지만 시장 상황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다. 아마 내일이나 모레쯤이면 반등이 일어날 것이고, 그게 비단 이아이디뿐만 아니라 다른 많은 보유하신 종목에도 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뭐 거래량이 거의 없었어요. 한 1000만 주쯤 나왔나 싶네요. 오늘. 그죠? 1500만 주 정도밖에 안 나왔고요. 매도, 매수 뭐 이런 부분들이 크게 많이 안 이루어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죠? 매동으로 보면 매동에서는 개인들이 좀 샀고요. 얼마 전에 들어왔던 기금의 물량은 지난주 금요일에 오늘 조금 10월 1일에 들어왔던 물량이 좀 털렸다. 그죠? 그리고 개인들이 조금 샀다. 이런 느낌들. 근데 뭐 특별한 어떤 <clears throat> 주목할 만한 내용이 있다라고 보여지진 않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뭐 연기금이 좀 사고팔고 한 게 조금은 아쉽네요. 그렇지만 아직은 다들 요 이아이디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잠자코 좀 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 감안하셔가지고 조금 더 힘내시고요. 저도 어떤 시그널이 안 좋은 시그널이건 좋은 시그널이든 나오면 객관적으로 분석해서 말씀을 드리고 판단하시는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영상으로서 전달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 하단의 하트를 통해서 후원해 주셔도 감사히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